저거 느티나무 저 효소를 4월 30일 날 줬거든요.
음, 네.
그리고 5월 1일 날 비가 왔어.
어.
그런데 언제부터 표시가 났다는 거야?
근데 딴 거 마다 재배장 많이
저거?
어,
하잖아요. 대부분. 그러니까 제휴를 해가지고 할인을 해가지고
비 오고 나서 막, 한 두 번째 비 오고 나니까 확 편하더만. 저기 위에 이파리가
직원들 후기가 막 있길래 거기
어.
지금 그전에는 조그맣어.
가볼까 했죠.
근데 저가 이파리가 많이 크게 나오면서 이제 순, 연원 있게 늘어지는 거야. 저게 이제 며칠 약이 올라버리면 바짝 서버리지, 저게.
그래요? 얼마큼 위에 잘라낼지
어.
아니, 그 가지도 더 길게 나온다고. 이파리도 크지만은 가지도.
아, 이제 쭉쭉 나오는데 지금은 이파리만 커진 상태고 저게 이제 순이 쭉쭉쭉 나오면은 한 1m까지 올라가거든.
저 옆에 거하고 이거하고 비교를
먼저 번에 효수 줄 때는 형님 1m까지 쭉 뻗었어. 저게 느티나무는 원래 그 1m까지 쭉쭉 뻗어요. 젊은 나무는. 그 나이가 먹으면은 한 2, 30cm 뿐이 1년에 순이 안 나와.
이거는 전공이신 분이 계셔가지고.
어? 근데 처음에 효수 줄 때 그때는 막 1년에 1m 쭉 나오더라고. 이게 쭉 빠져나가더라고.
사과도 꽃사과 2m까지 자랐잖아. 2m까지.
음,
그거 더 웃기는 거는 복숭아 나무가 2m가 절대 안 자라더구만. 근데 2m 40까지 자라버렸어.
음,
그래가지고 그거를 설명을 해주니까는 같이 농사 짓는 사람도 뭐 그런 게 있냐고 안 믿더라고.
그렇죠.
복숭아 나무가 잘 크더라고. 딴 나무 비해가지고.
잘 커요.
아, 쭉쭉 커, 복숭아는.
복숭아 잘 커요. 어휴, 젊어잖아.
아니, 그래도 사과보다는 덜 클걸요?
안 그래요. 복숭아보다 쭉쭉 올라가.
복숭아가 제일 잘 커.
제일 잘 커.
과일나무 중에.
그럼
그,
어렸을 때는 쫙쫙
쭉쭉 커.
아니, 그거 말고요. 저기, 저, 그거, 저기, 거의,
저거는 아, 묘목 장사들하고 상대를 해야 돼. 묘목 장사들 예, 3년 키운 거 예, 한 번 주면 3년 키운 폭이 돼요.
얌전한 거 봐.
예? 하루와 한 해가. 어, 묘목 장사들 상대해야 돼요.
내가 그 저기 블루베리 그거 준 거 한번 본다는 게 비 맞아서 봤네, 안 가봤네. 살았나.
물티슈로 반말 섞여가지고.
어, 요번에 주었어요?
어.
아이, 아직 열었어. 좀 더 있어야 돼. 그럼.
그게 내가 거기다가 퇴비를 너무 바짝 줬는가 봐.
음,
그래가지고 딴 건 싱싱한데 한 나무만 닿는가 봐.
음, 음,
이게 가스가 많거든.
맞아, 맞아.
음,
그래가지고 흙으로 덮어줬어.
음,
그랬더니 여기가 몇 가지가 있는데 여기 한 가지가 제일 무성한 게 그게 이파리가 떨어지고 이상하게
음,
저,
죽을 것 같더라고.
음,
저번에 줘봤는데.
아니, 저거 440년 된 은행나무도 그때 주니까 도장지랑 얼마나 많이 났어.
근데 초롱이랑 같이 갔을 때랑 완전 너무 다르더라.
저기, 저 이파리도 그렇고.
음.
너무 그렇게
그냥 완전히 뭐 폐목이 돼버렸, 늙은 나무가 돼버렸어.
착한 거예요?
이게 계속 줘야 돼. 계속 줘야 돼.
더웠나?